한동훈 대표가 지금 당에 감찰을 지시했습니다. 배후가 누구인지 밝히기 위해서. 대통령실은 이에 대해서 일단 우리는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김대남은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부인을 하니까 그렇다면 용산 쪽은 아니니까 더더욱 감찰을 해야겠다. 이런 입장이더라고요.
제가 보기로는 이 뒤를 찾아내면 아마 누구 잘났다 누구 못났다 이게 김대남이가 스스로 선택을 하고 김대남이가 어떤 자기 파워로 아, 나 SGI 서울보증보험에 감사로 간다, 이건 아닐 거예요. 적어도 그 자리에 가려면 그 적어도 1급 이상은 돼야 된단 말이에요. 1급 이상은 돼야만 뭐 승진해서 뭐 그것도 승진은 아닙니다만 뭐 승진해서 보낸다 하더라도 1급 이상은 돼야 되고.
예. 김대남 전 행정관은 3급. 예.
상급이죠.
아.
그리고 군대로 치면 적어도 사단장 경력 정도로 가져야만 이런데 퇴역을 한 다음에 뭐 그 자기 직역은 아닙니다만 예, 군인이 갈 수 있는 직역이 있습니다.
바람직한 것은 아니지만, 예. 예.
몇몇 직역이 가령 공항공사에 뭐 무슨 자리 이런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도 다 그 걸맞게 다 보내고 했어요. 옛날에 군사정권만 하더라도.
전 변호사님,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 질문, 그 말씀은 많이 하셨으니까 이 질문은 꼭 드려야 되겠습니다.
예. 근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말이에요.